Including my I was the
썩 물러가. 어? 뭐가 세이브 됐어요? 여기까지 세이브 됐어. 원빈이다님 어서오시고요. 반갑습니다. 자, 뭔지 모르겠지만 세이브가 됐어요, 여기서. 그러면 이제 세이브니까 죽어도 여기서부터 시작. 다시 나가보자. 맵이 또 뭔가 바뀌어있는 거 아니야? 이거 왜 근데 소리가 안 날까요, 갑자기? 소리 안 나죠? 소리 안 나. 소리 안 나죠, 지금? 아이, 뭐야, 이거. 소리가 안 나냐, 왜? 버그 아니야? 아이, 또 왜 소리가 안 나. 공포영화는, 공포게임은 사운드인데. 에이, 진짜. 아, 소리가 안 나요, 소리가. 아, 또 왜 갑자기 세이브 되더니 소리가 안 나. 하이페리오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지금 하이페리오님 오셨는데, 시청자 여러분, 하이페리오님이 추천해주신 게임이에요. 아, 근데 소리가 갑자기 왜 세이브 되더니 안 나냐? 에이, 소리가 안 나, 왜? 꿈인가?
Huh. Huh.
다른 분들도 지금 후덜덜해 하고 있습니다. 다른 분들도 후덜덜해 하고 있어요, 하이페리오님.
Oh.
아, 근데 소리가 안 나요.
Huh.
세이브 되고 나더니. 어? 핸드폰 없어졌다. 세이브가 되고 나더니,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럼 이거? 아, 이대로 계속 플레이 해야 되나? 다른 분들도 지금 후덜덜 하고 있어요, 지금. 무서워서. 그러니까 무서운 건 좋은데 왜 소리가 갑자기 세이브 되더니 안 나냐고. 설정도 못 들어가요. ESC도 안 돼. 아무것도 안 먹혀. 탭도 안. 어? 탭이 되는구나. 세팅. 게임 볼륨. 다 돼 있는데 갑자기 왜 안 나는 거야?
됐다, 이제. 아, 저 뭐야. 사운드를 약간 만져주니까 되네. 그죠? 사운드를 약간 만져주니까 되네. 다행이다. 나 사운드 이거 안 만지면 안 돼. 사운드가 돼야지 이게 공포게임이지. 소리 나죠? 아, 하이페리온님도 소리가 안 나서 껐다 다시 켰대. 근데, 자, 유튜브를 시청하신 분들도 이거 게임 플레이할 때 세이브가 되고 소리가 안 나거든요? 그럴 때는 탭 누르고 들어가서 다시 볼륨 한번 조정해 준 다음에 나오면 납니다. 소리. 오케이. 됐어. 자, 됐어요. 역시 버그묘죠? 제가 여태까지 게임하면서 수많은 게임 버그들이 날 괴롭혔어요. 버그묘. 하지만 버그를 다 해결했죠. 됐어. 2층에서 내려왔었죠. 여기 열렸고. 됐어. 오케이. 2층에서 지금 저쪽에 나왔으니까 그럼 여기가 문이 열렸겠지. 이쪽 문 열린다. 아닌데, 아, 여기 어디지? 여기? 안 열리고. 저기는 자물쇠 하나 더 따야 되고. 1층에 문 안 열리는 데 없었고, 지하 갔다 왔고, 2층으로 가자. 안 되고. 하이페리오님 혹시나 제가 잘 모르는 거 있으면 알려주세요. 여기도 아니고, 여기도 아니고, 내가 2층에서 왔고 2층으로 다시 한번 가보자. 미안해요. 네, 감사합니다. 하이페리오. 여기서 내가 나왔어요. 여기도 아무것도 없고, 여기서 아까 세이브했어? 그죠? 세이브했고, 열쇠 같은 거 있나 잘 보고, 읽었고, 아, 그러면 지금 문이 안 열리는 데는 딱 두 군데인데, 저기 아래는 저쪽 1층에 있는 거는 키패드가 있어야 되고, 아, 키패드에다 비밀번호 입력해야 되고, 여기 안 열리고, 천장으로 가보자. 천장으로. 여기 또 뭐 있다.
Turns out that Devin got in on the morgue and sold his key card to the
데빈? 데빈 짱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Devin
자, 새로 들어오신 분들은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Nobody knows exactly how
감사합니다. 강요가 아니에요. 고맙습니다.
probably.
가고, 다시 열고. 아니고. 뭔가 비밀번호를 알아야 될 것 같은데, 그죠? 예, 무서워요. 엄청 무서워요. 하이페리온님이 추천해 주셨는데 제가 예전에 이 게임을 봐놨어요. 사실 하려고 봐놨는데 그때는 출시가 안 돼 있고 그냥 스팀에 떠있기만 하더라고. 근데 그러고 나서 시간이, 아니 며칠 지나니까 내려갔어. 예, 없어졌어.
It turns out that death.
없어. 숫자를 2층이잖아. 데모로 있었어요. 그래요? 데모로 있었대, 이게. 이 게임 데모로 있었어요. 여기 비밀번호 눌러야 돼. 대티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기다리시고. 그런 거 아니고. 예, 대티님 어서오세요. 반가워요. 2층에도 없고, 2층으로 기관 내려왔고, 지하에 가고. 공포게임 맞아요. 대티님, 공포게임 맞습니다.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이거? 오늘 오버워치 할 예정 없는데. 대티님, 오늘은 오버워치 할 예정이 없어요. 아니야, 이거 어디야, 이거? 앞으로 가야 되는데.
Lord
숫자 같은 거 없죠? 언제예요? 아직 안 정해졌습니다. 이것도 뭐 숫자 같은 거 없고. 대티님, 오버워치 왜 그러시는데? 오버워치가 재밌어요? 오늘은 게임 준비한 게 좀 많아가지고. 하이페리온님이 아세요, 선생님. 네, 하이페리온님이 지금 아세요. 여기서 어디로 가야 돼요, 하이페리온님? 이제 세이브하고 2층에서 깨어나서.
성당에 신문 있어요? 성당으로 가보자. 성당에 신문으로 한번 가보자. 신문. 신문을 봐야 돼, 성당에. 신문이 어디 있냐? 여기 있다. 신문. 왜요? 열차에서 죽었대? 설리반 and 저 어떻게 읽어? 미어틀? 미어틀? 설리반하고 미어틀이라는 애가 있나봐. 죽었나봐요. 뒤에 뭐라고 써져 있는 거야? 뭐가? 뭐가? Under the table은 뭐야?